정부가 27일 확정 발표한 최저임금 결정체계 개편안에 기업 지불 능력이 제외되었습니다. 기업 지불 능력이란 말 그대로 기업의 임금 지불 능력을 고려하여 해당 기업의 최저임금을 산정한다는 건데요. 당연히 경영계는 반발입니다. 과도한 최저임금 인상으로 지불 능력이 현저히 떨어진 소상공인 및 영세기업들의 사정을 고려하지 않는다면 대기업 위주의 경제성장을 부추기는 것이며 외려 제품 가격 인상 및 고용 축소로 경제에 장기적인 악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에 따라 고용부에서는 기업 지급 능력이라는 기준을 지표화하기 어렵고 국제노동기구 기준에도 부합하지 않으며 고용에 미치는 영향, 경제 상황 등으로 보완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한국노총은 반대해온 결정 기준 가운데 하나인 기업의 지불 능력이 제외된 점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놨는데요. 반면 노동계 측에서는 기업 지불 능력 항목이 이름만 바뀌는 것이라며 반발했습니다. 또한 최저임금 결정위원회 위원을 노사, 공익 각 7명씩 21명 구성하기로 했는데요. 공익위원 추천 몫으로 국회에 4명을 부여하기로 한 것도 논란이 큽니다. 아직 다같이 살자는 정책의 성공을 위한 다양한 산들이 많이 산적해 있는 것 같습니다. 27일 통계청이 2018년 출생 사망 통계 잠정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지난해 출생아 수는 지난해보다 8.6%나 줄었다고 합니다. 합계 출산율은 0.98명으로 역대 최저 수치를 경신했는데요. 합계 출산율이란 가임기 여성 1명이 평생 낳을 것으로 기대되는 아이의 수를 말합니다. 이는 현재 인구 수준을 유지하기 위한 합계 출산율인 2.1명에 비해 현저히 적은 수준으로 이대로 지속된다면 인구 유지에 차질이 생길 것 같습니다. 출산율 하락에 큰 영향을 미친 것은 혼인 건수의 큰 감소로 볼 수 있겠는데요. 실제로 혼인 건수는 2016년부터 20만 명대로 내려앉았고 지난해에도 전년에 비해 2.6%나 줄었습니다. 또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가임 여성 인구가 감소하는 추세이기도 한데요. 평균 출산 연령이 높아지고 20대 후반, 30대 초반의 출산율도 급격히 떨어지고 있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명목상 유지되고 있는 출산 장려 정책보다 좀 더 현실에 맞는 출산 장려 정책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출산 육아휴직 외에도 출산 지원금 등의 구체적인 정책이 절실하겠습니다. 솔직히 20대 후반, 30대 초반에 출산하기 어렵습니다. 지난해 국민연금의 기금 운용 수익률이 마이너스 0.92%로 집계되었는데요. 이는 2008년 세계금융위기 때 이후 두 번째입니다. 마이너스 수익률에 따른 기금 손실은 총 5조 9천억 원으로 추산되고 있는데요. 주요 원인으로 국내 수익이 수익률 마이너스 16.77%, 해외 주식도 마이너스 6.19%로 가장 나빴으며 국내 채권은 4.85%, 해외 채권은 4.21%, 대체 투자는 11.8%로 양호한 성적을 보였다고 합니다. 안효준 기금운용본부장은 미중 무역 분쟁과 통화 긴축, 부실 신흥국의 신용위험 고조 등으로 글로벌 금융시장의 약세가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다라고 분석했는데요. 실제로 국민연금의 전체 자산의 35% 상당을 국내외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 만큼 주식 투자 관련 문제가 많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수익률의 극대화를 위해 적극적, 공격적으로 투자를 다변화할 계획을 밝혔는데요. 적극적, 공격적으로 투자 다변화 계획을 밝혔는데요. 국민연금의 손실 회복을 간절히 빕니다. 저의 연금을 위해서도요. 지금까지 한발 늦은 뉴스.